안녕하십니까, 온유겸손입니다. 오늘은 영하 3도, 현재 기온 영하 3도, 낮 최고 기온 3도, 영상 3도밖에 안 올라간답니다. 아침 저녁 그 전날 저녁부터 항상 예보를 체크하거든요. 얼마나 추울지. 요즘 올겨울 들어서 제일 추운 날씨가 아닌가. 너무 춥습니다. 차도 꽁꽁 얼었고 워밍업 충분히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기일이라고 하네요. 전기일. 우, 추워. 충분히 장비를 풀어주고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추워요. 추워요. 추운 게 제일 싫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겨울보다 여름을 선호합니다. 추운 게 제일 싫습니다. 어우, 추위를 워낙 많이 타서. 이 추운 날씨에 아침 조회를 하고 있네. Oh my God. 조회를 땡땡이 치기 위해 좀 이따 들어가겠습니다. 아침 먹겠습니다. 아침. 아침에 이제 현장 사람들이 오라고 해서 가봤더니 아주 오늘도 몇 시간 거리가 안 돼요. 전기선 인입, 요 철거하는 그 건물에 들어간 인입선 두 개만 찾아서 빼주면 된다는데 할 게 별로 없어요. 반나절 거리도 안 되는데 그거를 파기 위해서는 이제 펜스 철거해야 되고, 그다음에 지저분한 폐기물 자재를 치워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원청에서 치워줘야 된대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전기 업체에서는 못 치우고 원청에서 치워줘야 된다니까. 근데 이제 철거하는 원청 입장에서는 그거 너무 큰 장비를 불러가지고 이거 철거 치우기 너무 힘들다, 우리는 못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언쟁이 있었어요. 그래서 장비를 왜 큰 거를 불렀냐 막 그래가지고 야 이거 대만 하겠다 잘못하면 대만 날 뻔했는데 우리 펜스를 이렇게 막 많이 걷으라고 못 걷는다 해서 가보니까 그렇게 많이 안 걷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협의해가지고 예, 간신히 간신히 <laughs> 작업을 하게 됐는데 어쨌든 펜스 뜯어줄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는데 한 1시간 정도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네. 기다렸다가 뭐 반나절을 하든 하루를 하든, 저는 하루 일하러 왔으니까 가급적이면 하루치 일과시를 한번 적어봐야겠죠? <laughs> 그렇게 해서 한참 유튜브나 보고 쉬었다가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이제 다 됐나 봅니다. 다 보시죠. 아유, 이렇게 뭐 쉽게 벌써 다 뜯어놓은 거를 뭐가 이렇게 어렵다고. 에? <laughs> 아니 이거 뭐 뜯는 거 되게 어려운 것처럼 얘기하시더니 금방 다 뜯어버렸네. 아유, 너무 깊게 박혀있네. <laughs> 아, 바가지질이 안 돼요. 살살 긁어서 올려야 되는데 너무 지금 파는 데하고 제 장비하고 너무 가까워서, 아, 이럴 때는 3더블 각품이 딱 있으면 좋은데.
고작 요거만 하려고 나온 거예요 지금. <laughs> 요거 요렇게 두 군데만 하면 하루 일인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오늘 너무 일찍 끝나겠다 이거. <clears throat> 그래도 작은 장비가 해야 될 거를 꾸역꾸역 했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잘못 부른 거야. 이 장비에 대해서 정확한 그거를 모르고 부르는 겁니다. 아니면 작은 장비를 불러달라고 했는데 없다고 내가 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요쪽으로 더 나오신다고? 아니면 나와야 돼요 뒤로? 네.
지금 저 건물을, 이 학교 건물을 철거하는데 이 전기선이 있으면 요 기소까지 철거가 안 되니까 요 바닥까지 속까지 철거를 한대요. 그래서 이제 전기가 있으면 안 되고, 그 전에 한번 작업할 때 도시가스를 잘못 철거하다 잘못 건드려서 그 수리비가 1,800만 원이 나왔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조심하는 거예요, 엄청. 그래서 이제 철거할 때 괜히 전기나 이런 거 건드리면 이것도 큰일 난다고 하더라고요. 전기 잘못 건드리면. 그래가지고 굉장히 조심들을 하고 그러고 있는 겁니다. 철거해서 도시가스 잘못 건드려 1,800만 원 물어줬으면 그거 얼마나 손해입니까? 근데 이 밑에도 저기 지금 왼쪽 <clears throat> 큰 기둥이 도시가스예요. 저것도 우리도 전기도 지금 도시가스 건드릴까봐 나한테 막 조심히 파라고 신신당부 하더라고요. 근데 뭐 살살 파면 뭐 조심할 것도 없어요. 사람이 보고 있는데 뭐 살살 파면 끊어지지 않습니다. 절대. 그냥 기스만 날 뿐이지 기스 정도 나는 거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런 거는 뭐 얼마 안 파니까 그냥 아주 야금야금 파는 거예요, 그냥. 여기가 어딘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여기서 영상 많이 찍었었는데 옛날에 학교 이거 저기 수로관 하루에 막 4개 5개 놨던데, 아 막 키 집어 던지고 싶고 막 그럴 때 <laughs> 그게 여긴데 다 해놓으니까 이쁘네요. 엄청 애먹었는데. 9시 19분인데 하나가 벌써 끝나버렸으니까 하나 남았는데, 야, 이거 일대 받아야 되는데.
저거 맨홀 저것도 필요 없는 거니까 걷어도 상관없고, 그다음에 최대한 빨리 걷어내면서 이만큼 여기까지 땡겨낸다 생각하고, 그리고 여기서 그러면 이제 손이 돌아가잖아.
아, 네. 네. 네네. 네.
그다음에 여기까지 걷고 이렇게 돌아서 간다 생각하고,
여기는 안 파도 돼요, 그럼? 여기로 연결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선을
다 찾아가지고 글로 넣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저게 여기까지 걷어야 이렇게 돌아갈 거 아니야.
네.
어차피 여기 끝까지 돌아가고, 근데 차가 계속 드나들면서 여기 드나들면은 최대한 의견을 그냥
네. 네. 그러면 여기까지만 파면 돼요? 여기서 여기로 선 빼는 거는 그냥 노출시킬 거예요?
아니
거기 찾아가지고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노출시켜서 이렇게 돌린다는 거예요?
이게.
네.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나만 주면 어떻게 먹어? 다 줘야지. <laughs> 나만 주면 어떻게? <laughs> 이거
커피 타고 그냥 기다리고 있어. 혹시나 오전에 끝나면 안 되잖아.
아, 민망하게 이거 나만 쌍화차를 주면 일하는 사람들은 안 주고 일하는 사람들 다 주라고 했습니다, 제가.
아, 6더블은 이렇게 좀 좁은 데서 작업할 때 붐 스윙이 안 되니까 각붐이 없어가지고 그게 참 불편해. 아, 장비 민망하게 다 해. <laughs> 장비 민망하게 그냥 다 해버려. <laughs> 또 이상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원청에서 장비를 불렀죠? 원청에서 전기한테 지원을 해주기 위해서 장비를 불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기 일을 했잖아요. 지금 전기 일이 끝났어요. 지금 몇 시야? 10시인데 벌써 전기 일이 끝났어요. 그러면 원청에서 불렀으니까 원청한테 사인을 받으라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이제 철거업체가 아까 그 협조 안 하려고 했던 철거업체가 오더니 오늘 장비 반나절 불렀냐고 그러는 거죠? 아니 나는 하루하루 왔다. 그랬더니 아 왜 저기 원청에서는 왜 반나절이라고 하지? 하루 해야 우리가 쓰는데 뭐 이러는 거예요 또? <laughs> 나는 이거 일 끝나서 이제 한낮에 하루 사인 받고 갈라고 했더니 이제 어차피 원청에서 하루 부른 것 같으니까 이 철거에서 아 우리가 쓸라고 지금 그러는 거죠? 아 이거 난리 나와서 좀 일찍 끝나고 하루 받아갈라고 했더니 또 이제 하루 왔는데 반나절만 하고 가는 것 같으니까 얼른 다른 팀에서 우리가 좀 쓸라고. 아 그래서 일찍 끝나서 좋았는데 그냥은 안 보내네요. 어차피 하루 일하러 온 거니까 하루 해주고 가는 게 맞는데 조금 아쉽네요. <laughs> 네, 한 두어 시간 놀다가 시간 돼서 밥 먹고 왔습니다. <laughs> 자, 또 대기하다가 덤프 오면 폐기물 한 차 실어주고 마무리한답니다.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 근데 덤프가 빨리 올라나 모르겠네. 확답은 안 하던데 언제 오냐 그러니까 그냥 빨리 보내달라고는 했어요 이러는데 <laughs> 어째 좀 불안하네. 아무튼 저는 핸드폰이나 보다가 덤프 올 때까지 놀겠습니다. 뿅.
이거 버려야지.
만질 거지?
저봐, 딱 눈을 안 봐. 자꾸 딴 데 가. 와서 앉아서 얘기해. 누구 만나? 와서 앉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전에 미국에서 골드버그 대사나 골드버그 대사를 비롯한 아펙 소속 대사, Five Eyes 대사들, 그러니까 미국, 호주, 영국 등등등 이 사람들이 저 윤석열도 그렇고 그쪽 사람들 못 믿을 사람들이라 이 사람 상종을 하면 안 되겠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다고 했단 말이에요.
네, 그 매불쇼에서 얘기했습니다.
예, 근데 그럼 그 얘기를 어떻게 알게 됐을까? 누구한테 얘기를 들었을까?
아, 드디어 왔습니다. 아이고, 밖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 한 3시간 놀다가 어우, 막 잠이 오네요. 잠이 와. 아, 드디어 덤프가 왔습니다. 이거 한 대 실어주고 얼른 퇴근하겠습니다. 2시도 안 됐네요. 이거 실으면 2시 정도 되겠네요. <laughs> 난리 최고! <laughs> 아, 오늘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 저는 이제 바쁜 아파트 현장이 끝나서 일요일은 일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토요일날 반경일이만큼 일찍 끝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